<clears throat> 어, 원호의 반지름을 구해야 되는데, 어, 일단 이렇게 한번 꺼보자. 뭐 되겠지. 이렇게 꺼보자. 요게 반지름이지. 여기 X지, 그죠? 근데, 어, 음, 요렇게 끄면 이게 육하고 이를 더하면 팔이거든. 이거 전체가 팔인데 요거 반이니까 요건 사 센티미터. 그럼 요것도 사 센티미터 되니까 요거 이 센티미터가 되겠지. 요것도 이 센티미터가 되겠지. 됐냐? 어. 그리고 이거는 칠 센티미터잖아. 그러면 이거 반은 요거 얼마야? 반 딱 자르면 요게 이 점, 어, 이분의 칠이지. 이분의 칠이니까 삼 점 오가 되겠지. 그러니까 이거 삼 점 오니까 이건 영 점 오가 되나? 어, 요거. 요거 이분의 일 되지, 이분의 일. 그러면 요거 색칠하면 x가 구할 수 있네. 어떻게 하노? X제곱은 요거 사, 사, 십육 더하기 이분의 일 제곱 사분의 일. 그래서 사분의 육십사하고 육십오. 그래서 x값은 사니까 이가 되겠지. 루트 육십오는 오, 일은 오, 오, 삼십. 어, 또 뭐 없네. 이분의 루트 육십오 되겠지.